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해서 알렉산드로스 제국이 어떻게 발전을 했는가, 그 다음에 이 알렉산드로스가 실시했던 동서융합 정책, 그래서 뭐 알렉산드리아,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어떤 도시의 건설, 그리스인들의 이주, 그리스 문화의 전파, 또 동방 문화의 수용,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쭉 살펴봤었고, 그러면 이런 알렉산드로스 제국이 만들어지면서 그와 함께 그와 함께 많은 이러한 그리스 문화들이 확산이 되고, 그러면서 이 그리스 문화와 동방 문화가 융합이 되면서 나타나는 게 바로 이 헬레니즘 문화가 돼요. 헬레니즘 문화. 이 헬레니즘 문화의 다양한 내용들은 중요하니까 잘 기억을 해둬야 돼요. 헬레니즘 문화. 그래서 헬레니즘 문화는 이렇게 그리스 문화와 동방의 문화가 융합이 되면서 등장을 하게 되는 게 새로운 헬레니즘 문화가 돼요. 이 헬레니즘 문화의 우리가 특징부터 한번 살펴보면은 특징이 무엇이냐? 첫 번째로는 일단 세계 시민주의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 세계 시민주의의 성격을, 세계 시민주의의 성격을. 이 그리스, 즉 그리스를 구성하는 많은 작은 도시국가들, 이 폴리스들이 마케도니아, 알렉산드로스에 의해서 무너지게 되면서 이 폴리스라고 하는 어떤 하나의 틀이 깨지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폴리스라고 하는 어떤 작은 단위 단위로 나눠져 있는 이러한 형태가 무너지게 되면서 훨씬 더 훨씬 더 이 도시국가로서의 이 작은 도시국가로서의 한계를 훨씬 더 탈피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거기에다가 또 알렉산드로스가 만든 제국 자체가 동서에 걸친 굉장히 큰 제국이기 때문에 음, 작은 어떤 도시, 작은 지역 단위의 그러한 생각들이 아니라 이제 내가 세계 시민이라고 하는 어떤 세계 시민주의를 가지게 되고, 이것과 함께 이제 폴리스들이 깨지면서 공동체 의식들이 많이 약화되고, 그러면서 각각의 개인들은 자신의 개인의 행복과 자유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개인주의적 경향을 가지게 돼요. 개인주의적 경향. 그래서 이 헬레니즘 문화의 특징이라고 보면은 세계 시민주의, 세계 시민주의와 개인주의적 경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게 하나의 특징이 되겠고, 그러면 이러한 특징에 따라서 등장을 하는 이 헬레니즘 문화의 조금 세부적인 것들을 좀 살펴보면은, 먼저 철학에서 보면은 헬레니즘 문화의 철학은 스토아학파, 에피쿠로스 학파로 우리가 대비를 해볼 수 있어요. 이 에피쿠로스 학파, 에피쿠로스 학파, 스토아 학파 둘 다 개인의 행복, 자유, 이러한 개인의 행복을 추구를 하는 그러한 학파인데, 과연 이 개인의 행복 추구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냐라는 데에서 차이점이 조금 보이는 거예요. 스토아 학파에서는 개인의 행복을 위해서 금욕을, 금욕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욕구를 참는 이 금욕을 통해서 정신적인 안정을 이뤄낼 수 있고, 그러면서 개인의 궁극적인 행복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추구하는 학파였고, 에피쿠로스 학파는 오히려 개인의 행복을 위해서는 어떤 즐거움, 쾌락 이런 것들을 추구한다라고 보는 게 바로요 에피쿠로스 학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헬레니즘 문화의 대표적인 철학으로는 스토아파, 에피쿠로스학파 이렇게 나눠볼 수 있고, 이들은 이제 개인의 행복을 위해서, 그렇죠, 금욕과 정신적 즐거움을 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시기에는 또 자연과학들도 발달하게 되는데, 그 당시 이제 유클리드는 기하학을 굉장히 발전시키고, 기하학, 어떤 공간이라던가 도형 이런 것들을 조금 연구하는 어떤 수학의 한 분야죠. 그래서 유클리드는 이러한 기하학을 발전시키고, 또 아르키메데스라고 하는, 이건 좀 굉장히 좀 유명하신, 특히나 뭐 과학 분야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어떤 부피에 대해서 굉장히 큰 연구를 하신, 그래서 가장 유명한 일화는 유명한 일화는 집에서 집에서 욕조에서 어, 욕조에서 딱 목욕하다가 이 욕조에 내가 딱 욕조에 들어갔을 때 그 부피만큼 물이 넘치는 걸 보고 부피의 원리, 법칙에 대해서 깨달았다라고 해서 유레카 외치면서 막 밖을 돌아다녔다라고 하는 그러한 일화가 전해진 전해진 그러한 학자죠. 그러한 학자. 아르키메데스가 그래서 여기서 뭐 부력과 같은 이러한 자연과학을 발전시키게 되고, 그 다음에 예술을 보면은 예술을 보면은 아, 라오콘상이라던가 뭐 비너스상, 그 다음에 뭐 니케상 이러한 이러한 여러 동상들의 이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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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인간의 형상을 담고 있는 인간의 형상을 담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게 되는데 어, 요거에서도 볼 수 있듯이 요거에서도 요거는 역시 인간의 어떤 육체의 아름다움을 굉장히 생동감 있게 표현한 그러한 예술 작품이다. 뭐 라오콘상, 뭐 비너스상, 뭐 니케상, 니케상 이런 것들은 특히나 뭐 미술 시간에도 아마 한 번씩 배울 텐데 뭐 비너스상 뭐 이런 것들은 워낙 또 유명한 거라서 음, 요 그림을 보면 좀 알 것 같아요. 아, 요 사진을. 그래서 라오콘상, 비너스상, 뭐 니케상 이런 것들이 있고, 또한 이제 헬레니즘 문화의 여러 예술은 북인도에 전파가 되면서 북인도에 전파가 되면서 요 간다라 미술이라고 하는 것들에 영향을 주게 돼요. 간다라 미술이에요. 이 간다라 미술이라고 하는 것, 간다라 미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나중에 이제 인도에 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배울게요. 이 다음 단원에서 이제 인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배울 텐데, 음, 이 인도에 있는 어떤 불교 문화와 이렇게 전파된 헬레니즘 문화가 합쳐지면서 나타나는 미술에서의 나타나는 미술에서의 나타나는 모습이 간다라 미술, 간다라 양식이라고 해요. 헬레니즘 문화와 인도의 불교 문화가 합쳐지면서 만들어지는 어떤 미술의 모습, 미술에서의 모습을 우리가 보통 특징적으로 이제 간다라 미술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음, 알렉산드로스 제국 알렉산드로스가, 그렇죠, 인더스강 유역까지 인도까지 진출을 하면서 헬레니즘 문화가 인도까지 퍼치게 되고, 그러한 것이 인도뿐만 인도에 영향을 끼치게 되면서 미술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게 된다. 그만큼 세계적으로 굉장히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던 그러한 그러한 인물이자 그러한 제국이었고 그러한 문화가 된다는 거예요. 이 간다라 미술 우리가 이제 거기 인도 부분 때 조금 더 자세하게 배워볼 텐데 요거는 좀 잘 기억을 해두는 게 좋아요.